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 사용 설명서.
부단히 움직이되 유연하게. 유대인의 구전율법 탈무드에 우유통에 빠진 개구리 세 마리 이야기가 있다. 개구리 세 마리가 우유통에 빠졌다. 첫 번째 개구리는 살까망이 없다는 걸 알고 포기해서 죽었다. 두 번째 개구리는 신을 원망하다가 죽었다. 세 번째 개구리는 비관도 낙관도 하지 않은 채 쉼없이 빠져나갈 궁리로 헤엄을 쳤다. 세 번째 개구리는 한참 만에 발끝에 걸리는 딱딱한 걸 딛고 우유통 밖으로 나올 수 있었다. 쉴 새 없이 헤엄칠 때 우유가 응고되어 버터 혹은 치즈로 변해 디딤돌이 되었던 것이다. 인생도 부단히 움직여야 생존하는 법이다. 그러나 헤엄에는 논리가 있다. 손발을 정신없이 움직인다고 물에 잘 떠있는 게 아니다. 물의 부력에 몸을 맡기고 유연하게 헤엄쳐야 지치지 않고 멀리 갈 수 있다. 인생은 단번에 목적지까지 가기 어려운 드넓은 강과 같다. 더 멀리 가기 위해 반드시 쉼이 필요하고 내 인생이 어디까지 왔고 얼마나 남았는지 돌아봐야 한다.
당신의 하루를 응원할게요.